지난 팔월 이일 날 저희가 그 포트에다 심었는데 오늘이 파-, 어, 팔월 오일, 그러니까 삼 일 만에 싹이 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틈새에 이 탄저병 예방을 위해서 약치러 왔습니다. 먼저 번지지 않게, 확산되지 않게 방제 작업을 아주 그 역정을 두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여기 그냥 다 작살나. <laughs> 그리고 아, 네. 어, 오늘은 팔월 오일 화요일 일곱 시 반입니다. 어, 오늘 아침 영상으로는 먼저, 어, 이 배추 모종을 지난 팔월 이일 날 저희가 그 포트에다 심었는데 오늘이 파-, 어, 팔월 오일, 그러니까 삼 일 만에 싹이 났습니다. 제가 이 싹이 난 거를 보여드려, <laughs> 영상에 담기 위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좀 담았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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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삼 일 만에 어, 아주 그냥 전체적으로 아주 잘 났어요. 예, 이렇게 동시에. 음. 자, 이거를 이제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, 아, 걱정이네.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 그러는데 그 비가 굵은 소나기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, 음, 어째 이렇게 났습니다. 자, 이 포터 작업은 우리 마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. 네. 자, 올해는 대략 한, 어, 다섯 번, 한 만 포기 정도를, 어, 그 육묘 모-, 모종을 하고, 음, 그 중에서 일부는 모종 판매를 하고 대략 한 오천에서 한 육천 포기 정도를, 어, 심으려고 합니다. 정식을. 그리고 그 중에서 기대하는 거는 약 삼천에서 사천 포기의, 어, 상품성 있는 배추, 어, 아, 속이 좀 잘 차고, 그러니까 한 포기당 대략 한 이 킬로그램쯤 되는 배추로 이제 그, 그 키우는 게, 어, 제가 해야 될 몫입니다. 자요, 올해 드디어 배추 싹이 나온 걸 <laughs> <laughs> 시작으로, 음, 가을 농사는 이제 시작입니다. 아, 전작의 여러 그 오류, 어, 그 다음에 부족함, 아주 그, 그, 조금 그 비체계적인 이 그런 문제로 인해서 저쪽 옥수수하고, 어, 막 고추하고 요 조금, 어, 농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은 부분들을, 음, 좀 보강하고 그런 부족함이나 비효율성을, 어, 좀 이렇게 그 극복하는, 어, 반복하지 않는 그런 그 후작 가을 농사를 잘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것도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요. <laughs> 네, 지금은 여기 저, 어, 위에 고추밭에 지금 왔습니다. 아, 여기는 오늘은 아침에 온 거는 저기 그 오늘 오후에, 오후나 저녁 때쯤에 또 비가 온다 그래서, 어, 이틀 전에 한번 약을 쳤죠. 그래서 그 그때 한번 치고, 그리고 또 비가 왔고, 그리고 어제는 안 오고, 그리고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그러고, 그래서 오늘 그 틈새에 에, 탄저병 예방을 위해서 약 치러 왔습니다. 먼저도 여기 드리는데 지금 이 밭에 저, 저 아랫부분 이렇게가 특히 이쪽 부분이 지금 탄저병이 제법, 어, 어, 제법 왔죠. 그래서 저게 더 이상 번지지 않게, 확산되지 않게 방제 작업을 아주 그 역정을 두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여기 그냥 다 작살나. <laughs> 그리고 특히 이런 날씨, 소나기 오는 날씨가 이런 날씨에 장마 때보다도 훨씬 더 이 그 탄저병이나 이 균, 특히 균에 의한, 어, 이 피해가 가장 심할 때가 바로 이럴 때예요. 어, 그래서 지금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이럴 때 비 오기 전에, 비 온 뒤에는 반드시 꼭 이 약을 쳐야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. 네, 지금은 열 시네요. 어. 아이고. 자, 여기 열 시니까는 요거 치는데, 어우, 두 시간이 걸렸네. 이래저래. 아, 어, 오늘 오전하고 지금 보니까는 이 전반적으로, 어, 먼저 약 칠 때의 그 에, 뭐랄까 병충해 상태, 고추 상태보다 해서 뭐 크게 번지지는 않았어도 그래도 조금 그 이렇게 뭐 병충해가 좀 탄저병이 좀 이렇게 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그나마 아, 선방하고 있는 중에 있지 않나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고추들이 이제 제 이 차 성장, 어, 그, 그간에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얘네들이 이제 양분을 흡수해 가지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쭉쭉쭉쭉 자라고는 있는데, 어, 지금 보니까 이렇게 이제 풀들이 또 더불어서 또 막 자라가지고 이 작물의 피해를 줄 만큼, 어, 지금 풀들이 또 많이 자랐네. 그리고 그 덩쿨류도 많이 자랐고 그래서 오후에는 여긴 풀 작업도 하고 고추 사이에 있는 어쨌든 풀 작업을 비가 안 온다면 어, 얼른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, 아, 어떻게 그냥 기본이라도 유지가 됐으면 좋겠네. <laughs> 제가 지금 이걸 쓴 거는 아유, 이게 그 이 벌레들이 얼마나 그냥 이 얼굴로 달려드는지, 아마 달려드는 게 어, 뭐 이렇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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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뭐 잘생겨서 달려드나 아니면 냄새가 <laughs> 나서 달려드나. <laughs> 너무 달려들어 가지고 당최 일을 할 수가 없어. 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벌레 쪽 쫓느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쫓느라고. 어, 이렇게. 근데 하여튼 낮에 뜨거울 때 뭐 차광도 되고 한편으로는 벌레에 물리지 않고 하는 걸로는 이거 괜찮아요. 이거. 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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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또 오늘 오조는 여기까지.